자, 자, 비교해 주시죠. 산더덕 대물입니다. 맛배기 나물입니다. 곤드레, 뒤에 있는 게 고사리, 해치나물, 부침개입니다.
그래서 납작납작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무치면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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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두릅이죠.
참두릅.
참두릅이 가격이 예.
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늘 저 이거 찍으러 왔어요. 아이고 난리가 났어요. 정선 오일장 가는 길입니다. 정선입니다. 정선 읍내 풍경이에요. 정선 오일장은 매월 끝자리 이일칠입니다. 정선역인데요. 정선역은 지금은 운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선 읍내입니다. 예, 정겨운 풍경이죠. 아리아리 정선, 정선 오일장입니다. 정선 오일장은 동서남북 네 군데 문이 있습니다. 오늘 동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사람 매 터집니다. 정선 오일장.
예, 자연산 눈개승마입니다. 이거는 세 가지 맛난다는 거, 고기맛, 인삼맛, 두릅맛 세 가지 만나서 이거 자 두릅처럼 데쳐가지고 초장 찍어 드셔도 되고 묵나물로 자 무쳐 드셔도 됩니다. 이거 키로에 만 오천 원 해드려요. 예. 고사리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예, 키로에 만 오천 원. 한 근에 만 원인데 키로가 훨씬 더 쌉니다. 오천 원 싸게 드려요. 이 방풍나무는 갯방풍이에요.
방풍나물.
바닷가에서 해풍 맞아서 자란 거예요.
예.
이거 이것도 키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셔도 되고 전 부쳐 드셔도 되고 그래요. 머위입니다. 자, 머위는 쌉싸름해갖고 우리 몸속에는 노폐물을 다 제거해준답니다. 그래서 머위는 자, 잎사귀 있는 것보다 줄기가 있는 게 더 맛있습니다. 명이나무는 거의 다 장아찌를 많이 담아요. 자, 명이나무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잎명이가 더 소비자들한테 더 활용도가 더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의 다 보면 나물들은 다 키로로 파는데 대가 있으면 키로수가 많이 나가는데 잎명이는 이렇게 딱 먹게끔 좋게 나와 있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훨씬 유리합니다. 이거 키로에 만 오천 원, 콩에 만 오천 원, 원포물은 다듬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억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불려가지고 그냥 드시기만 하면 돼요. 뭐 저희는 거의 다 택배입니다.
자,
고사리는 제가 직접 삶아서 해놨기 때문에 더 쌉니다. 사십 그램 더 넣으면 오십 그램에 삼만 원. 그죠?
이백오십 그램에 삼만 원. 어.
삼만 원인데 사십 그램 더 있죠.
말씀하세요.
송이는 솔향이 나는 참송이고요.
네.
재배하는데 씻지 말고 꼭지 잘라서 찢어서 생으로 먹거나 구워 먹거나 볶아 먹거나 미역국에 넣어도 좋습니다. 무슨 샐러드에도 좋고요. 예, 밥을 줘도 좋고요.
아, 만 원씩. 네, 어유.
네, 그리고 좀더 더 주고.
오, 그래요.
이제 키로가 넘습니다.
예, 삼만 원.
삼만 원대. 이거 육백 그램, 이만 원대.
육백 그램. 이만 원. 네.
멀리서 왔는데 동해에서 왔구나.
아, 동에서 오셨구나.
네, 네.
이거 라젠날에 키친타올 밑에 깔고 덮어서 야채 썰고 찌개거리 주고.
아, 멀리서 오셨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야, 기가 막힙니다.
어, 예.
아유, 그,
기가 똥을 차네.
음.
그렇다네.
응.
딴 데 거보다.
<laughs> 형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우리 충남 아산서요.
아산서.
네.
예. 어, 장보러 오셨죠, 일부러?
네, 구경 왔죠?
사장님 많이 주세요.
아, 그래요.
멀리서 오셨네, 아산에.
예. 그러게, 아산서.
택배 나가거든요.
아주 뭐, 불티나게 팔립니다.
이리 와, 실컷 먹고 가. 그냥 다 맛을 봐야 알아. 그래야 다시 내려와.
아주 뭐, 불티나게 팔립니다.
먹어봐. 실컷 먹고 가래.
예, 여기가 태양 이슬, 이제 있어. 여기가 서문이에요. 서문에 나물이 제일 많네요.
요거, 요거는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요.
예. 이렇게 멀리, 예, 예, 만 원씩.
요거는 머우래요. 머우나, 머위나물. 요거 요래갖고 만 원이에요. 네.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음, 예, 예, 만 원이고.
부지깽이 나물. 요거 요래가지고 만 원이에요. 네.
지금 방풍나물,
예, 요거는 방풍이에요. 네, 방풍도 요거, 요거는 방풍이 일 킬로그램에 요건 바닷가끼 이래가지고 빨갛거든요.
음,
만 오천 원이요. 요거는 한 관에 요것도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맞아, 이거 눈개승마.
눈개승마, 예,
앞으로 한 보름만 나오면 끝납니다.
아, 두릅, 예,
요거 들어. 여기 요래가지고 이만 원 받습니다.
이만 원이에요.
예, 이만.
가져가기 좋다야.
예, 좋아요. 요, 요 자리 하는데 사십 원.
어, 터줏대감이야. 요, 한 숟가락에 얼마씩 해요?
만 원부터 있습니다.
마, 어?
얘도 만 원, 얘도 만 원, 만 오천 원.
아, 이게 만 원이야, 이렇게 큰 게. 몽땅 만 원. 야, 정선 더덕이죠? 예, 오리지널 정선 더덕입니다. 정선 남매 농산이네요. 자, 김여사 청국장입니다.
아, 예.
다섯 개 만, 만 원에 다섯 개.
저희는 청국장은 오늘 삶잖아요. 그럼 팔 일 만에 나와. 딱 팔 일 만에.
예.
잡숴 보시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다고 첫 숟갈의 느낌 바로 납니다, 지금.
이거는 구워 드시려면 톡톡 두들겨요.
예. 아, 그래요?
음, 톡톡 두들겨야지 납작하게 해가지고 양념은 고추장, 고춧가루, 물엿, 매실액기스 그렇게 넣고 무치면 되고, 음, 또 그냥 무쳐 잡수려면 두들기기 힘들으면 이렇게 어석어석 썰으면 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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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납작납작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무치면 맛있어요.
예.
그리고 먹다가 먹기 싫으면 구워 먹어도 되고.
딴 거.
그건 만 원, 요거 이만 원.
요건 만 원짜리고요. 아, 이만 원. 요렇게 뭐, 요건 가서 바로 안 씻고 바로 먹으면 되죠. 그죠? 전부 다 만 오천 원. 예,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와, 이거는 왕더덕이다. 아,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 동문이에요.
찹쌀이 돼요.
찹쌀. 예.
삭혀야 돼요.
음.
삭혀갖고 역을 해갖고 밀어갖고 저 손가락 먼저 자르고 요거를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요, 요 완전 조청으로 만든 강릉 수제한가.
예, 이건 찹쌀이 돼.
아, 그래요.
요거는 만 삼천 원, 손가락은 양이 좀 작아요. 만 원.
요건 만 원.
네, 우리 집에서 해요, 직접.
예.
얘는 이만 원, 얘는 만 원. 육백 그램에 이만 원.
이만 원, 만 원.
예,
어. 자, 요거는 얼마씩 합니까? 무침은?
무침은 만 원입니다.
아, 한 팩에 만 원.
네. 무침에서도 맛있고요. 그냥 드셔도 맛있습니다.
음, 그냥 고추장에다 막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죠? 향기 있고.
요즘 더덕은 맛있. 취나무.
취나물, 요건 참두릅, 더덕, 요거는 얘는, 예, 저쪽에.
이거는 참두릅. 예, 이거 더덕. 이거는 버섯. 이거는 쑥.
쑥, 예.
쑥. 이거는 개두릅.
어, 보통 어떻게 팔아?
이거는 눈개승마. 예, 섞어서 인도까지 만 원이에요.
일곱 가지에 만 원. 여기는 북문입니다. 어?
달래 오천 원, 여기서 야생 캔 거요.
예. 요 자연산 냉이도 오천 원이야.
예, 그거 오천 원이에요.
메밀 이야기 먹자골목이 있어요. 먹자골목이 메밀 이야기가 있고 곤드레 이야기가 있습니다. 야, 두릅도 있고요.
아유, 이거 판 다.
이거 전부 다, 예, 요거 가지고 다 튀김을 만들고 계십니다. 예, 자, 이렇게 튀김을 해서 보통 튀김 얼마씩 합니까? 만 원. 뭐, 모둠으로 해서? 예, 모둠에 서문. 요건 더덕이 어디 겁니까? 정선 오리지널이죠? 그래.
어, 정선 저 더덕이 언제부터 나와서 언제까지 나오는가?
네. 삼월 한 저 중순 넘어서 사월 초 이제 캐요.
예, 예.
캐면은 오월 한 중순까지 캐고, 그 다음에 한 칠월 초에 유월 말에서부터 또 다시.
음. 그건 얼마예요, 이거?
그거는 오천 원 만 원.
오천 원. 작은 게 오천 원, 큰 게 만 원입니다. 이건 정선에서 직접 재배하는 더덕입니다.
예.
와, 이건 진짜 크다. 이거는 십 년근이에요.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여기가 자, 오리지널 들기름 정선깨 백 퍼센트입니다. 예, 정선 들기름 한 병에 이만 삼천 원에 매월 끝자리 이일칠 열리는 정선 오일장입니다. 정선 오일장 서문입니다.
쳐보세요.
아, 또 이게, 이게 오늘 정선 오니까 다 시집가래서 죽겠네. 자, 해주자. 자, 이렇게. 자, 자, 세 개. 사장님, 한 모에 얼마씩 판매하십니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 예, 손톱입니다. 한 모에 이천오백 원.
요거 메밀은 사천 원.
메밀 사천 원.
예, 도토리 삼천오백 원, 작은 놈은 이천오백 원.
음, 도, 도, 도토리. 이건 삼천
심층 해수두부.
원. 어.
예, 이천 원.
이천 원.
순두부.
음, 식당이 서문식당.
예.
어. 뭐, 정신. 저는 얼마 팔습니까?
네?
그래서 가, 가격이 하나 이천 원?
하나 이천 원.
어유.
하나 이천 원. 이것도 하나 이천 원.
어, 만, 여, 여기 만 원입니다. 어? 산양삼이 열 뿌리에 오만 원. 칠 년근 열 뿌리에 오만 원 합니다. 이건 열 뿌리에 이십만 원 하네요. 사냥, 사냥. 남문으로 갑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예. 정선 아지매라고 유튜브 직접 하시는 분입니다. 예. 또 그게 산에 캐로.
네, 저는 이거 다 제가 다 직접 해온 거잖아요. 만 원씩이에요, 요거는.
자, 이렇게 만 원씩. 예.
어, 요거하고. 언니, 요걸로 하는 게 낫겠다, 그지?
예, 그렇게. 예. 음, 요.
어, 서비스.
예.
양이 별로 안 많아요.
야생 두릅이죠.
예, 야생, 오리지널 자연.
어, 직접 가서 채취하세요, 사장님께서.
네, 오가피순 자연산이고요.
예. 네. 네.
그래서 들쑥날쑥하죠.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 대신 향이요, 정말 강해요.
음, 음. 아, 한 채가 되네.
만 원.
한
떡이나물은요, 요거는 이제 재배한 걸 제가 받은 건데요.
음.
요게 임명이고 요게 대명입니다.
예. 예, 임명이.
요 대가 있어서 대명이고, 만 거의 따가지고 여기 임명인데, 요, 요것도 대가 좀 있긴 있네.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임명을 제가 지금 팔고 있는데, 요거는 오천 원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고비 어떻게 돼, 가격이?
이거 만 원이에요.
요거, 요거 집, 예.
고비가 원래 고사리보다 더 비싸요. 귀해요. 네, 여기 다 우려내 갖고 온 거예요.
고비가.
네, 삶아가지고 가마솥에 불 때서 제가 직접 우려내서 온 거예요.
아, 예. 예.
요것도 자연산 고사리입니다.
어. 요, 예.
재배가 아니고요. 요것도 다 우려내 갖고 지금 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려내 갖고요. 산, 산에 흐르는 물을 해갖고 제가요 삶아가지고 다 우려내 갖고 오셨고.
여러분들, 이거는 알겠습니다.
눈개승마는 산나물이라고 하고요. 이게 세 가지 맛 난다 해서 산나물이거든요. 고기 맛, 인삼 맛, 두릅 맛. 네네.
참두릅, 야생 겁니다, 요것도.
그거는 그거는 이제 제가 좋은 거요.
예.
별도로 빼놓은 겁니다.
예, 요건 중량이 어떻게 됩니까?
예?
중량 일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예요.
예.
사만 오천 원.
이건 사만 오천 원짜리.
택배까지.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
자, 긴급 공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시면 알지만, 자, 여러분들 이게 명품들이 말리거든.
선별해가지고 아이, 이것도 아이스 박스하고 아이스 팩하고 다 맞춘 거예요.
예, 예. 음.
어, 택배비까지 요거 명품은 오만 원씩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오만 원.
오만 원. 네.
이거는 만 원.
만 원.
네.
예, 눈개승마는 키로에 만 오천 원.
눈개승마는 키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예.
네.
그것도 명이나물은 키로에 만 오천 원.
요것도 만 오천 원. 네네.
키로에 만 오천 원. 예.
요게 이제 저는 정선고사리가 더 비싸게 들어와요.
예, 예.
여기 칠십 그램에 만 원, 백사십 그램에 이만 원, 이백이십 그램에 십 그램 더 넣어서 이백이십 그램에 삼만 원.
예. 예, 예. 아, 그래. 이건 이백이십 그램짜리다.
네네.
예, 삼만 원짜리입니다.
예, 저, 저, 제주도나 뭐 지리산 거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음.
근데 요거는 이만 원이고 요거는 만 원입니다.
아, 예, 하나 이거는 이만 원이고 만 원.
네.
요 취나물.
취나물은 두 봉에 만 오천 원.
두 봉에 만 오천 원.
요거는 육백 그램 넣어가지고 이만 원.
육백 그램 넣어가지고 이만 원.
네, 원래, 원래 육백 그램 그 안 나가요. 왜냐면 꼭, 꼭지 나가죠, 씨 나가죠 이런데 요게 이제 육백 그램 그냥 담아서 이만 원.
음. 아, 여기 남문입니다.
여기 오일장은 여기요, 중심 사거리에서 남문 쪽으로 세 번째.
예. 세 번째.
네네.
주말장은 북문 쪽 해동집 앞.
해동집, 저기 해동집 앞에.
예, 동서남북에 다 이렇게 저 한 분씩 대표 선수가 있어요. 우리 저 사장님은 여기 남문 대표 선수, 여기 정선 도라지.
네. 드셔보세요.
예, 향이 아주 대단합니다.
네.
예, 정선 더덕 좀 까본 언니. 여기 남문입니다. 한기족발. 아,
짜장면?
한기족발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한기족발이에요. 동해 한기족발. 사장님, 오늘 얼마씩 합니까? 지금 만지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고요. 썰면 요렇게만 되고요.
아, 이 정도 됩니까? 한 사 인분?
예.
네, 사 인분.
얘는 만 오천 원, 얘는 이, 만, 아, 얘는 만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약초 건강원입니다.
네네.
자, 오늘, 야, 대물, 더덕. 예. 산더덕이에요.
네, 자연산.
예, 예. 와, 그러면 동서남북인데, 더덕 가시는 분들은 그냥 재배대덕입니다. 요거는 산더덕이에요.
자연산.
자연산 산더덕. 자, 어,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요런 거는 한 사십오만 원. 네, 네.
사십오만 원. 음. 이건 뭐, 부르는 게 사실 이 정도면 가격이지, 그죠?
예, 예.
뒤에 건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예.
이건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한 삼십오만 원 정도?
삼십오만 원.
예.
네.
더 작은 것도 있어요.
네.
그런 건 좀 저렴해.
음. 예.
더 작은 거는 저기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네. 예, 여러 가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습니다. 말씀하지만 이건 대물이에요, 이건.
매물. 이런 거 만나기 쉽지 않아.
<laughs> 한, 한기자연산. 자.
이게 일 킬로그램 한 백 그램 정도 되는데 지금 이게 말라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한 십오 년에서 한 이십 년.
네. 네네. 아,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 포크레로 뭐 이틀을 캤다는데 산에서 캤는데 삼십 몇 킬로밖에 없어.
아, 그래요? 예. 그럼 직접 그 산에 캔 거, 예, 가져오셨구나.
어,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약초 건강원입니다. 있지. 정선 오일장 북문입니다. 자, 저기가 해동집이에요. 여기가 통배무를 직접 갈아서 만든 수제부침집이에요. 여기가 서문, 여기가 남문입니다. 동문이에요. 사장님, 요 고사리 얼마씩 해, 오늘?
고사리 삼만 오천 원이요. 엄나무순 얘들었어요.
예, 음, 이건 얼마입니까?
예.
음남순?
그거는 한 강에 십삼만 원. 이만 원치 드릴까?
요새 뿐이야. 음남순이 없어.
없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요게 잠깐만요.
예.
오백 그램에 이만 원.
오백 그램. 아, 사장님, 정갈하게 잘 해놓으셨네.
요것도 한번 드셔보죠. 눈개승마.
정선 삼삼 한 개야. 아, 어우.
만들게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들기름, 들깨가루, 양, 어, 뭐, 많이 들어가요, 양념이.
음.
김치, 김치로가 만들어간대도.
이거 이천 원 받으세요?
네, 이천 원.
비빔밥입니다. 자, 곤드레. 자, 감자 옹심이에요. 아유, 맛있겠다.
예.
자, 한 번만 더.